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 온전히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은혜에 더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성령님의 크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그 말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받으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늘 하루 순종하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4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는데 바울의 그 예수님 증거가 오늘날 기독교의 초석이 됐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전도할 때에도 반드시 예수를 전해야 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핵심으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 그리고 우리가 전해야 될 예수는 바울이 전하는 예수하고 동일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오늘부터 몇 시간에 걸쳐서 또 본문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전하는 예수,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인물이 누구냐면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신다 하는 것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신뢰했고 모든 선지자들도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오신다 하는 것을 선포를 했습니다. 바울이 철저하게 전하는 것은 바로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이 예수가 다윗의 자손에서 태어나신 예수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이 땅에 오신 메시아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반드시 첫 번째 기억해야 되는 것이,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다 하는 것에 대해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의 약속한 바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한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아침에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바울을 보게 되는 그 내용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때는 아주 단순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요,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요, 선지자들이 그렇게 증언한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철저하게 바울은 어디를 가나 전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 말씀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첫 번째 전하는 것은, 오늘날 예수님은 이 구약의 다윗의 후손 예수님이지만 그 예수님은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오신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는 오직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한 예수님뿐이다 하는 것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 많고 또 많은 종교의 창시자들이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종교의 창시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신 그 모든 것을 본 제자들이 모여서 증거한 것이 바로 오늘날 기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창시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의 모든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보았던 제자들이 이분이야말로 죽음을 이기신, 그리고 하나님이셨구나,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이시고 다시 오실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본 그대로 증언을 했어요. 이 본 그대로 증언했고 성령께서 이 땅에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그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창시자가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기독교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이 땅에 있는 어떠한 똑똑한 사람이나 어떤 종교 창시자가 하나님의 약속된 메시아가 아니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오직 다윗의 자손, 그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메시아다 하는 것에 대한 신앙 고백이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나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심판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마음속으로부터 뜨겁게 만나고 확신을 갖고 그분을 믿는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바울처럼 그렇게 예수를 반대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만난 그 기쁨이 있으니까 예수를 증거하듯이 우리도 내가 만난 유일한 메시아 예수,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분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루가 되라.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절대적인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바울이 어디를 가든 담대하고도 자신 있고 기쁨의 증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메섹에서 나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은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나를 선택하시고 나에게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못하고 기쁨과 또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믿는 확신이 참 진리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담대함이 필요한 거지요. 담대함과 그리고 구원받은 감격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기쁨의 하루를 여러분들이 전진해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예수님을 믿도록 성령을 보내셨고, 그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과 기쁨으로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복된 삶을 살아갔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루가 우리에게 굉장히 복된 하루요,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기쁨의 하루요, 세상에 어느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의 하루가 펼쳐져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바울처럼 그 하루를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의 가장 기쁘고 행복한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의미가 있는 하루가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주님으로 모신 기쁨과 담대함의 하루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주인으로 영접하고 큰 기쁨의 삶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하루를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진리를 소유한 담대함과 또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거하는 축복된 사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입술이 열릴 때마다, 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증거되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1,000번째 또 11조 여러 약속의 예물을 올렸습니다. 하나님, 1,000번째 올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복되게 하시며 또 11조와 여러 장학은금 약속의 예물 올린 귀한 손길을 기억하셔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기쁨이 있고 예수님 안에서 진리의 소유자로서 담대함이 있고 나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의 길을 걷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